1월 19일 연중 제2주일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희 주님, 저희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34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그때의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기 쪽으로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성전에서 매년 부활절마다 희생되던 어린 양은 이스라엘에게 오래전 이집트에서의 해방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또한 하느님이 약속한 미래의 구원자를 기대하게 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의 고통을 어린 양의 희생과 비교한 이사야의 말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에게는 요한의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이 말이 매우 놀랍고 또 매력적이었습니다. 어린 양은 온유하고 순수하며 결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 양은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잘 나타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그의 피로 씻었습니다. 자비로운 태도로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받아들이시고 그들과 함께 식사하십니다. 또 그분은 간음한 이를 용서하십니다. 자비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시는 예수님과 죄인들과의 만남은 끝이 없습니다. 저분은 내 뒤에 한 분이 오시는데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하고 내가 전에 말한 분이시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준 것은 저분께서 이스라엘에 알려지시게 하려는 것이었다.
요한과 예수님은 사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요한은 왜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했습니까? 그가 예수님께 세례를 주기 전에는 깊이 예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요한처럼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과 사랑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주님, 당신을 사랑하라고 가르쳐 주십시오. 저는 저의 약점도 당신을 점점 더 사랑하는 데에 도움이 된다면 이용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느님과 성령의 은혜가 계속해서 우리에게 옵니다. 요한은 또 증언하였다. 나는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하늘에서 내려오시어 저분 위에 머무르시는 것을 보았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그러나 물로 세례를 주라고 나를 보내신 그분께서 나에게 일러주셨다. 성령이 내려와 어떤 분 위에 머무르는 것을 내가 볼 터인데 바로 그분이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과연 나는 보았다. 그래서 저분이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고 내가 증언하였다. 요한은 그분이 성령이 내려와 머무는 하느님의 외아들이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는 모든 제자들을 주님께 보내 따르게 했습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그분은 자비로이 그들 모두와 그리고 당신을 그분께로 더 가까이 끌어들일 것입니다. 주님의 애정을 받을 사람을 그분께 보내는 것보다 더 매력적인 사명은 없습니다. 사도직은 다른 사람들에게 짐을 지우거나 영적 의무를 상기시키는 것이 아니라 가장 관대한 사랑에 더 가깝게 다가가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성령님, 저에게 오시어 저도 세례자 요한처럼 예수님을 더 잘 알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멘.